이 아이를 나 혼자 어떻게 키우지?
나는 널 꼭 살려야겠다.
여보 손녀한데 어떻게 그래요? 딘현 씨 그러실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엄마도 아니에요.
민지가 서운할 거예요.
엄마, 내가 주면 살아요?
아니야. 걱정하지 마, 엄마. 괜찮아.
이들에겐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조금 긴 이야기입니다. 천천히 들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지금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울의 어느 대학 도서관. 책장 사이로 스며드는 오후의 빛이 먼지처럼 흩날렸다. 의대 3학년생 강민우는 그날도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도서관에 왔다. 새벽 신문 배달, 오후 과외, 저녁 편의점. 그렇게 번 돈으로 어머니께 생활비를 보내고 나면 손에 남는 건 얼마 되지 않았다. 실례합니다. 이 자리 비었나요? 고개를 들었을 때 그녀가 서 있었다. 깔끔한 트위드 재킷에 진주 귀걸이를 한 여학생. 손에 든 책은 프랑스 문학이었다. 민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조용히 자리에 앉았고 두 사람은 각자의 세계로 돌아갔다. 그렇게 몇 번의 우연이 쌓였다. 같은 시간, 같은 자리, 같은 침묵. 저기, 항상 의학 서적만 보시네요. 어느 날 그녀가 먼저 말을 걸었다. 의대생이라서요. 힘들지 않으세요? 항상 피곤해 보이시던데. 민우는 잠시 망설이다 웃었다. 괜찮습니다. 익숙해서요. 그녀의 이름은 윤서연이었다. 명문 여대 불문과 학생. 집안은 서울 강남에서 몇 손가락 안에 꼽히는 부자였다. 민우와는 다른 세상 사람이었다. 하지만 도서관 안에서만큼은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았다. 두 사람은 천천히 가까워졌다. 커피를 마시고 학교 앞 국밥집에서 밥을 먹고 때로는 한강변을 걸었다. 서연은 민우의 묵묵함을 좋아했다.
민우는 서연의 밝은 웃음을 좋아했다. 우리 아버지는 제가 좋은 집안 사람이랑 결혼하길 바라세요. 어느 날 서연이 말했다. 의사면 좋은 집안 아닌가요? 의사가 아니라 의사 집안이요. 차이가 크죠. 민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는 알고 있었다. 자신의 어머니가 남의 집 식모일을 하며 자신을 키웠다는 것을, 자신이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그 출발선은 바꿀 수 없다는 것을. 미안해요. 제가 이상한 소리를 했네요. 서연이 민우의 손을 잡았다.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지 않아요. 저는 당신이 좋아요. 그날 밤 두 사람은 처음으로 입을 맞췄다. 서연의 임신이 확인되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윤 회장은 응접실 테이블을 내리쳤다. 고가의 찻잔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다. 아버지, 저는. 닥쳐. 내가 뭘 안다고. 서연의 어머니는 소파에 앉아 눈물만 흘렸다. 그 남자가 누구야? 이름이 뭐야? 강민우입니다. 의대생이고요. 의대생? 하? 그래서 뭐가 어떻다는 거야? 집안은? 부모는 뭐 하시는 분들이야? 서연은 입술을 깨물었다. 돈이 없으면 학교도 못 다니는 줄 아나? 그 남자 장학금 받아? 아르바이트 해? 어머니는 홀어머니라며? 윤 회장은 이미 조사를 마친 상태였다. 그런 집안 애를 데려올 거면 내 딸 그만둬. 당장 나가. 아버지. 나가든지 아니면 그 애를 지우든지. 둘 중 하나 선택해. 서연은 떨리는 손으로 배를 감쌌다. 그날 밤 서연은 집을 나왔다. 민우의 좁은 자취방으로 갔다. 어떡하죠? 나옵시다. 민우는 단호했다. 제가 책임질게요. 졸업하고 바로 일할 수 있어요. 우리 어머니도 도와주실 거고요. 하지만 서연 씨, 우리 할 수 있어요. 민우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서연은 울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다. 두 사람은 산동네 작은 방을 얻었다. 민우는 아르바이트를 늘렸고 서연은 학교를 휴학했다. 민우의 어머니는 매주 반찬을 싸들고 왔다. 며느리 몸조리 잘해야 해. 내가 옆에서 도와줄 테니 걱정 마. 할머니는 거칠었지만 따뜻했다. 1988년 11월 작은 산부인과에서 아이가 태어났다. 딸이었다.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요? 민지. 강민지요. 민우가 말했다.
백성민 알지? 백성을 아는 사람이 되라고요. 서연은 아기를 안고 한참을 울었다. 출산 후 한 달. 서연은 점점 말이 없어졌다. 밤마다 아기 울음소리에 잠을 이루지 못했고 낮에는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았다. 서연 씨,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하지만 괜찮지 않았다. 어느 날 서연의 어머니가 찾아왔다. 엄마. 서연아, 집에 가자. 아버지가 용서하셨어. 정말요? 그래. 조건이 있긴 하지만. 서연의 어머니는 민우를 바라보았다. 아기는 여기 두고 오는 거야. 그리고 다시는 만나지 않는 거고. 뭐라고요? 민우가 벌떡 일어났다. 미안해요. 하지만 이게 최선이에요. 서연이는 아직 어려요. 엄마가 될 준비가 안 됐고요. 하지만 이건 당신도 알잖아요. 이 좁은 방에서 아기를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서연이는 매일 우는데 당신은 아르바이트에 학교에 바빠서 집에도 없잖아요. 민우는 입을 다물었다. 서연아, 결정해. 엄마 따라갈 거야? 아니면 여기 남을 거야? 서연은 한참을 아기를 내려다보았다. 작고 빨간 얼굴, 쭈글쭈글한 손, 자신을 닮은 눈. 미안해요. 서연은 민우를 보지 못한 채 말했다. 저 못 키울 것 같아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서연 씨, 이 아이는 아빠가 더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있으면 오히려 방해가 될 것 같고요. 그런 말하지 마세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서연은 계속 그 말만 반복했다. 다음 날 아침 서연은 떠났다. 그리고 어머니는 많은 돈을 놓고 가셨다. 아기를 잘 부탁해요. 그게 마지막 말이었다. 민우는 울지 않는 아기를 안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어머니가 그의 어깨를 두드렸다. 아들아, 괜찮다. 우리가 잘 키우면 돼. 네, 어머니. 이 애는 복 많은 애야. 할매가 봤어. 잘 될 거야. 할머니는 아기를 안아들었다. 우리 민지 예쁜 것. 할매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나는 엄마 집으로 들어가 아이를 키웠다. 10년이 흘렀다. 민지는 초등학교 4학년이 되었다. 키가 크고 눈이 큰 예쁘장한 아이였다. 반에서 성적도 늘 상위권이었고 친구들도 많았다.
민지야, 오늘 뭐 먹고 싶어? 할머니, 저 김치찌개 먹고 싶어요. 그래, 할매가 맛있게 끓여줄게. 할머니는 이제 70이 넘었지만 여전히 정정했다. 손녀 뒷바라지가 삶의 이유였다. 민우는 대학병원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되었다. 힘든 레지던트 과정을 거쳐 이제는 안정적인 월급을 받는 의사였다. 크게 부자는 아니었지만 작은 아파트를 장만했고 민지를 키우는데 부족함은 없었다. 아빠, 오늘 학교에서 그림 숙제 냈어요. 무슨 그림? 우리 가족 그리기요. 민지가 도화지를 펼쳤다. 크레파스로 그린 세 명의 사람. 할머니, 아빠, 그리고 민지. 잘 그렸네. 근데 아빠. 응? 우리 반 애들은 다 엄마가 있던데 저는 왜 없어요? 민우는 숨을 멈췄다. 이 질문이 언젠가 올 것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막상 듣고 나니 가슴이 먹먹했다. 민지야. 네. 민지 엄마는 하늘에 계셔. 하늘에요? 응. 민지 낳고 아프셨거든. 그래서 하늘나라로 가셨어. 민지는 한참 아빠를 바라보았다. 그럼 엄마 얼굴은 어떻게 생겼어요? 민지 닮았어. 예뻤어. 정말요? 응. 정말. 민지는 다시 그림을 그렸다. 하늘 위에 작은 사람 하나를 더 그려 넣었다. 그리고 그 옆에 엄마라고 썼다. 아빠, 엄마한테 편지 쓰면 하늘에서 볼 수 있을까요? 그럼. 당연하지. 민지는 공책에 또박또박 글씨를 썼다. 엄마, 안녕하세요. 저는 민지예요. 잘 지내세요? 저는 잘 지내요. 할머니랑 아빠가 저한테 잘해줘요. 엄마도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민우는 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눈시울을 붉혔다. 잘하고 있는 거겠지, 어머니. 그럼. 잘하고 있어. 저 애 봐. 얼마나 밝고 건강한데. 할머니가 아들의 등을 토닥였다. 평범하지만 행복한 날들이었다. 아침이면 할머니가 차려준 밥을 먹고 아빠가 학교에 데려다주고 저녁이면 셋이 함께 텔레비전을 보았다. 주말이면 놀이공원에 가거나 할머니 고향에 다녀왔다. 민지는 엄마가 없다는 사실을 슬퍼하지 않았다. 그저 하늘에 계신다고 믿었고 가끔 편지를 썼고 그것으로 충분했다. 민우의 병원 진료실에 낯선 노부부가 찾아왔다. 강민우 선생님이신가요? 네, 그런데요. 저는 윤서연의 아버지입니다. 민우는 펜을 떨어뜨렸다. 서연이가 많이 아픕니다.
윤 회장의 목소리는 떨렸다. 무슨 말씀이신지. 간이 망가졌어요. 간경화 말기라고 하더군요. 이식이 필요한데 혈액형이 맞는 사람을 찾기가 어렵답니다. 민우는 할 말을 잃었다. 선생님, 부탁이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민지 우리 외손녀를 만나고 싶습니다. 그건 아이에게 검사를 받게 해주십시오. 제발입니다. 윤 회장은 고개를 숙였다. 평생 고개를 숙인 적 없는 사람이 처음으로 무릎을 꿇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10년 전 딸아이를 내쫓은 것도 손녀를 외면한 것도 다 제 잘못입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딸을 살리고 싶습니다. 제발, 제발 도와주십시오. 민우는 며칠을 고민했다. 민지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까? 엄마가 살아있다고? 그 엄마가 아프다고? 내가 엄마를 살릴 수 있다고? 아들아, 어찌할 거냐? 할머니가 물었다. 모르겠습니다, 어머니. 그 여자 민지 버리고 간 사람 아니냐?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고민을 해? 안 된다고 하면 되지. 하지만 민우는 쉽게 결정할 수 없었다. 의사로서, 그리고 한때 사랑했던 사람의 아버지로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뭐? 서연 씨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병원 특실. 서연은 침대에 누워 있었다. 10년 만에 보는 얼굴은 많이 수척해져 있었다. 한때 빛났던 눈은 흐리고 뺨은 움푹 꺼져 있었다. 민우 씨, 오랜만입니다. 미안해요. 이런 모습으로 다시 만나게 돼서. 괜찮습니다. 민지는 어떻게 지내요? 잘 지냅니다. 건강하고 공부도 잘하고요. 서연은 눈물을 흘렸다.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민지를 만나고 싶으신가요? 아니요. 서연이 고개를 저었다. 저는 자격이 없어요. 엄마라고 부를 자격이요. 그럼 왜? 부모님이 우기셔서요. 저는 죽어도 괜찮은데 부모님이 못 보내신대요. 서연은 쓸쓸하게 웃었다. 민우 씨, 민지한테는 말하지 마세요. 제가 살아있다는 것도 아프다는 것도. 하지만 제발이요. 그 아이 인생을 망치고 싶지 않아요. 저 때문에 상처받게 하고 싶지 않고요. 민우는 한참을 말없이 서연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세상 일은 생각대로 되지 않았다.
윤 회장은 민지의 학교 앞에서 기다렸다. 하교하는 민지를 불렀다. 얘야, 너 강민지지? 네. 누구세요? 나는 내 외할아버지란다. 민지는 눈을 동그랗게 떴다. 외할아버지요? 그래. 내 엄마 아버지야. 엄마요? 엄마는 하늘나라에 계신다고 했는데요. 아니야. 엄마는 살아계셔. 지금 병원에 계시고. 민지는 혼란스러웠다. 거짓말이에요. 아빠가 그러셨어요. 엄마는 하늘나라에 계신다고. 내 아빠가 거짓말을 하신 거야. 미안하지만 엄마는 살아계셔. 하지만 많이 아프시단다. 민지는 뒤로 물러났다. 할아버지, 저 가봐야 해요. 민지야, 기다려. 엄마를 한번 만나줄 수 있겠니? 싫어요. 민지는 뛰기 시작했다. 집으로, 할머니에게로. 할머니. 왜 그래, 민지야? 할머니, 어떤 할아버지가 저보고 엄마가 살아있대요. 병원에 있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할머니는 한숨을 쉬었다. 민지야, 앉아봐. 할머니, 말해주세요. 엄마 살아있어요? 그래, 살아계셔. 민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왜 거짓말을 하신 거예요? 민지야. 아빠는요? 아빠도 알고 있었어요? 그때 문이 열리고 민우가 들어왔다. 아빠. 민지가 달려들었다. 아빠, 엄마가 살아있다는 게 정말이에요? 민우는 딸을 꼭 안았다. 미안해, 민지야. 왜요? 왜 말 안 해주신 거예요? 아빠가 잘못 생각했어. 민지가 상처받을까봐. 저는 상처 안 받아요. 그냥 알고 싶었어요. 엄마가 어디 있는지, 왜 안 계신지. 민지는 울음을 터뜨렸다. 보고 싶어요. 엄마 보고 싶어요. 민우는 더 이상 막을 수 없었다. 병실 문 앞에서 민지는 한참을 망설였다. 무섭니까? 민우가 물었다. 네, 조금요. 괜찮아. 아빠가 옆에 있을게. 문이 열렸다. 서연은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민지의 발소리에 고개를 돌렸다. 민지야? 안녕하세요. 민지는 작은 목소리로 인사했다. 서연은 눈물을 참지 못했다. 어머, 어머, 이렇게 컸구나. 이렇게 예뻐졌어. 엄마 맞으세요? 그래, 엄마야. 미안해, 민지야. 정말 미안해. 서연은 침대에서 내려와 민지에게 다가가려 했지만 다리에 힘이 없어 비틀거렸다. 민우가 재빨리 부축했다.
무리하지 마세요. 고마워요. 서연은 침대 가장자리에 앉았다. 민지는 조금 떨어진 곳에 서 있었다. 민지야, 엄마 얼굴 보기 싫니? 아니요, 그냥 낯설어요. 그렇겠지. 너한테 엄마는 처음이니까. 왜? 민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왜 저를 버리신 거예요? 서연은 고개를 숙였다. 버린 게 아니야. 엄마가 엄마 노릇을 할 자신이 없었어. 너를 제대로 키울 수 없을 것 같았고. 그럼 왜 나를 낳으신 거예요? 그건 너를 사랑했으니까. 너를 포기할 수 없었어. 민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울었다. 이해가 안 돼요. 사랑하면 함께 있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왜 저를 두고 가신 거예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서연도 함께 울었다. 민우는 두 사람을 바라보며 가슴이 먹먹했다. 며칠 후 윤 회장이 민우를 다시 찾아왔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까? 민지의 혈액형과 조직 적합성이 서연이와 거의 완벽하게 맞습니다. 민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민지가 기증을 해준다면 서연이는 살 수 있습니다. 장기 기증은 위험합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은 재생이 됩니다. 아이에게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의사들이 그러던데요. 그래도 수술은 수술입니다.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선생님. 윤 회장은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다. 제발입니다. 딸을 살려주십시오. 민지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물어보십시오. 제발 물어봐 주십시오. 그날 저녁 민우는 민지를 불렀다. 민지야, 아빠가 할 말이 있어. 네, 아빠. 엄마가 간이 많이 안 좋으셔. 알아요. 할아버지가 그러셨어요. 그래서 간 이식이 필요한데. 민우는 말을 잇지 못했다. 민지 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 민지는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다. 아빠, 그거 하면 아파요? 수술이니까 좀 아프겠지. 많이 아파요? 견딜 수 있을 정도야. 죽을 수도 있어요? 민우는 대답하지 못했다. 아빠, 엄마는 저한테 어떤 사람이에요? 무슨 말이니? 엄마는 저를 낳고 저를 버렸잖아요. 그런 사람한테 제가 이런 걸 해줘야 해요? 민우는 딸을 안았다. 민지야, 결정은 내가 하는 거야. 아빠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괜찮아. 정말요? 그럼 넌 아직 어린아이야. 이런 무거운 짐을 질 필요 없어. 하지만 엄마가 죽으면 그건 민지 잘못이 아니야. 민지는 한참을 울었다. 서연은 민지가 검사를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아버지를 불렀다. 아버지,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서연아, 너를 살리려고 한 거야. 민지한테 그런 부담을 주다니요. 서연은 침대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기운이 없어 다시 주저앉았다. 저는 그 아이한테 그런 걸 바랄 자격이 없어요. 서연아, 하지만 너는 살아야 해. 왜요? 제가 왜 살아야 하는데요? 넌 내 딸이니까. 윤 회장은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다. 내 딸이니까 살아야 해. 아버지가 너를 포기할 수 없어. 아버지는 10년 전에 저를 포기하셨잖아요. 그건 민지를 버리라고 하셨잖아요. 그의 아빠랑 헤어지라고 하셨잖아요. 아버지가 잘못했어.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빌고 있잖니. 서연은 고개를 저었다. 아버지, 저는 수술 안 받을 거예요. 뭐? 민지한테 이런 부담을 줄 수 없어요. 절대로요. 서연아. 아버지, 그만하세요. 제발. 서연은 아버지를 돌아보지 않았다. 다음 날 서연은 민우에게 연락했다. 민우 씨, 만날 수 있을까요? 두 사람은 병원 옥상에서 만났다. 민지한테 미안해요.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지 않아요. 제가 부모님을 단속하지 못한 거예요. 서연은 난간에 기대었다. 민우 씨, 저 민지한테 부탁 하나 해도 될까요? 말씀하세요. 저 수술 안 받을 거예요. 민지간도 필요 없어요. 서연 씨, 대신 민지한테 한 번만 더 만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알겠습니다. 민지는 다시 병실을 찾았다. 엄마. 민지야, 왔구나. 서연은 이번에는 환하게 웃었다. 엄마, 괜찮으세요? 응, 괜찮아. 민지 보니까 기운이 나네. 엄마. 민지는 용기를 내어 물었다. 제가 엄마 간을 드리면 엄마 나아요? 서연은 민지의 손을 잡았다. 민지야, 그런 거 생각하지 마. 왜요? 넌 아직 어려. 그런 무거운 결정을 할 나이가 아니야. 하지만 저는 엄마가 죽으면 싫어요. 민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이제 막 엄마를 만났는데 또 하늘나라로 가시면 어떡해요? 서연은 딸을 끌어안았다. 민지야, 엄마는 내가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해. 하지만 엄마는 10년 동안 너를 키우지 못했어. 엄마 노릇 한번 제대로 못했어. 그런 엄마를 위해 내가 아픈 걸 감수할 필요 없어. 엄마. 민지야, 너는 내 인생을 살아야 해. 엄마 걱정은 하지 말고. 두 사람은 한참을 안고 울었다. 그날 밤 민지는 할머니에게 물었다. 할머니, 저 수술 받아도 돼요? 민지야. 엄마를 살리고 싶어요. 이제 막 엄마를 알았는데 보낼 수가 없어요. 할머니는 손녀를 안았다. 우리 민지 착하긴. 그런데 말이야. 할머니도 반대하세요? 반대하는 게 아니고 내가 다칠까봐 걱정되는 거지. 저 안 다쳐요. 아빠가 의사잖아요. 아빠가 지켜줄 거예요. 민우는 딸의 말을 듣고 눈시울을 붉혔다. 민지야, 정말 그렇게 하고 싶어? 네, 아빠. 민우는 한참을 고민했다. 수술 날짜가 잡히기 직전 병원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간 기증자가 나타났습니다. 뭐라고요? 뇌사 상태의 환자가 생전에 장기 기증 의사를 밝혔고 서연 씨와 조직 적합성이 맞습니다. 윤 회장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정말 정말입니까? 네, 곧 수술 일정을 잡겠습니다. 기적이었다. 민지는 그 소식을 듣고 병실로 뛰어갔다. 엄마, 엄마. 민지야, 왜 그래? 엄마, 다른 분이 간을 주신대요. 엄마 살 수 있대요. 서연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정말? 네, 정말이에요. 서연은 민지를 꼭 안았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수술은 성공적이었다. 서연은 긴 회복 과정을 거쳤다. 민지는 매일 병원에 들렀다. 숙제를 해오거나 그림을 그려오거나 때로는 그냥 엄마 옆에 앉아 있었다. 민지야, 학교는 어때? 재미있어요. 오늘 과학 실험했어요. 그래. 뭐 했는데? 물의 순환이요. 엄마, 물은요? 민지는 신나게 이야기했다. 서연은 딸의 이야기를 들으며 행복했다. 민지야. 네, 엄마. 엄마가 민지 곁에 없어도 민지는 잘 자랄 거야. 무슨 말이에요? 엄마는 민지랑 같이 살 수 없을 것 같아. 민지는 눈을 크게 떴다. 왜요? 민지는 아빠랑 할머니랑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싫어요. 이제 엄마도 같이 살아야죠.
민지야. 엄마, 저 엄마랑 같이 살고 싶어요. 제발이요. 서연은 딸을 안았다. 엄마가 생각해 볼게. 퇴원 후 서연은 민우를 따로 불렀다. 민우 씨, 할 얘기가 있어요. 말씀하세요. 저 민지한테 가끔 찾아가도 될까요? 당연하죠. 하지만 같이 살지는 않을 거예요. 민우는 놀란 표정을 지었다. 민지가 원하던데요. 알아요. 하지만 저는 자격이 없어요. 서연 씨, 10년 동안 키우지 않았잖아요. 이제 와서 엄마 노릇을 한다는 게 우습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서연은 잠시 말을 멈췄다. 민지는 민우 씨 딸이에요. 민우 씨가 키운 아이고요. 제가 끼어들면 안 될 것 같아요. 서연 씨는 친엄마잖아요. 혈연만으로 엄마가 되는 건 아니에요. 서연은 조용히 말했다. 엄마는 함께 있어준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밥 차려주고 학교 보내주고 아플 때 간호해주는 사람. 그게 진짜 엄마죠.